자, 아무래도 많은 분들께서 유투바이오가 재차 반등 구간을 만들어내다가 사실상 윗꼬리 양봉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는 현 시점 내에서 재차 이전의 고점 부분을 돌파하는 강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질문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제가 오늘 영상에서 유투바이오가 재차 이전의 고점 부분 돌파할 수밖에 없겠지만 단기적으로는 주가가 눌린 구간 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라고 하면 유투바이오가 어느 구간까지 하락 구간을 만들어낼 거고 재차 상승 구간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명명백백히 말씀을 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무조건 수익 극대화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라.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여러분들 뭐부터 해주셔야 돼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장에 유투바이오가 최대 주주가 변경이 된다라는 공시가 떴습니다. 지금 보신다라고 하면 이재용 씨로 바뀐다라는 소식에 의해서 주가가 주가가 재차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다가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죠. 근데 곰곰이 한번 생각해보세요. 사실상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들은 역배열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어떻게 하고 있어요? 매수하고 있었던 구간들이 분명히 존재를 한다고. 그럼 곰곰이 한번 생각해보세요. 사실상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들은 이미 팔월 달부터 자신들의 보유 비중을 크게 늘렸다, 늘리지 않았다, 크게 늘렸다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자신들의 보유 비중을 크게 줄였죠. 그럼 곰곰이 한번 생각해보세요. 지금 윗꼬리 양봉 구간이 만들어지고 있는 구간에서 아직까지 자신들의 보유 비중을 크게 가지고 있다, 가지고 있지 않다, 가지고 있다라는 거 확인해 볼 수 있다고. 근데 곰곰이 한번 생각해본다라고 하면 이전에 고점 부분을 돌파하는 구간에서 개인들의 물량들 엄청나게 붙어줬다, 붙어주지 않았다, 붙어줬다고. 그럼 이 개인들의 물량들 털어내기 위해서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통해서 주가를 지속적으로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만들어내지 않고 있어요? 만들어내고 있다고. 그럼 곰곰이 한번 생각해보세요. 사실상 유투바이오가 재차 신고가를 돌파를 하는 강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 강조드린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결국은 이전에 보세요. 검사실을 넘어 플랫폼으로 유투바이오 의료 아이티가 판을 흔든다라는 얘기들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죠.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겠어요? 결국은 결국은 이러한 부분들이 시장에 노출받으면서 재료로 인해서 주가가 언제든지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다, 없다? 언제든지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들이 충분히 유투바이오를 매집을 끝낸다라고 하면 주가 어떻게 된다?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급격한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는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결국은 최대 주주가 실질적으로 변경이 되면서 단기적으로 재료 소멸로 인해서 주가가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는 건데 이 재료라는 건 결국은 뭐다? 빌미라고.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기 위한 빌미이기 때문에 또다시 상승 구간 나온다, 나오지 않는다? 나올 수밖에 없다고. 근데 주가가 지금 급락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죠. 이 급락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보세요. 누가 적극적으로 매도를 했고 그 주체들이 자신들의 물량들을 매도했는지 매도하지 않았는지를 파악한다라고 하면 지금의 이 하락 구간이 우리에겐 보다 기회 구간이 될 수밖에 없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사실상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들은 자신들의 물량들 크게 줄였죠. 동시에 주가가 급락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는 이 구간에서 외국인들의 보유 비중을 크게 늘렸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고. 그럼 왜 개인들의 보유 수량을 가지고 세력들이라고 이야기를 하는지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릴게요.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세력에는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들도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근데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기 이전부터 지속적으로 매집 구간을 거쳤었던 주체들을 누가 세력이라고 이야기를 하냐, 세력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다고. 이 주체들은 사실상 매집 구간을 거치고 있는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결국은 주가를 고점 부분에서 매도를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지금의 구간이 절대로 고점 부분이 아니라고 강조드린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지금부터 중요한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이 내용 하시면 무조건 수익 극대화될 수밖에 없는데 당장에 역배열 구간에서 주가가 지속적으로 밀리고 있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근데 너무나도 노골적으로 이 구간에서 강력한 매수세가 실려주기 시작을 하면서 백이십 일 이평선을 강하게 돌파를 하는 구간을 만들어냈다고. 근데 이 윗꼬리 음봉 구간에서 개인들의 물량들 엄청나게 흩어지니까 세력들 입장에서 자신들의 물량들 일부분 매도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물량들 어떻게 한다? 충분히 가지고 있다고. 왜 그래요? 결국은 이 구간에서 강력한 매도세가 나와주지 않았다고. 결국은 이 구간들도 세력들 입장에선 어떻게든 개인들의 심리를 위축시킴으로써 주가를 억지로 하락 구간을 만들어낸 건데, 제가 분명 말씀드렸죠. 너무나도 노골적으로 지금 주가가 누-, 눌린 구간을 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천백 원을 강하게 지지해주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잖아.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겠어요? 결국은 세력들이 충분히 매집 구간을 거치지 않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주가를 눌린 구간을 주겠지만 또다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낸다, 만들어내지 않는다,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고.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상황들 미리미리 알고 있는 외국인들 입장에서 주가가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자신들의 보유 비중을 크게 늘렸다 줄였다 늘렸다고요. 그럼 지금의 이 하락 구간이 우리에겐 보다 기회 구간이 될 수밖에 없다고요. 그래서 지금 너무나도 변동성 심하게 나와줄 수밖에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조금 귀찮더라도 제 개인 휴대폰 번호를 남겨놓을 테니까 이 번호로 간단하게 유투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신 분들 한정에서만 여러분들이 얼마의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얼마의 매도를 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이랑 매도 타점 공유를 해드릴 건데, 지금 너무나도 변동성 심하게 나와줄 수밖에 없다고. 그러니까 사실상 지금 윗꼬리 음봉 구간이 만들어지는 구간에서 거래량 크게 나와주고 있어요, 나와주지 않고 있어요, 나와주지 않고 있다고. 이 구간에 있는 매물량들을 소화하기 위해선 결국 엄청난 거래량을 통해서 엄청난 돈을 통해서 주가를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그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지 못했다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이 하락 구간이 우리에겐 보다 기회 구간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제 개인 휴대폰, 휴대폰 번호 남겨드린 만큼 여러분들이 얼마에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동시에 제가 운영하고 있는 구독자 방 링크까지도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구독, 구독자 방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제 어느 정도 인원수 차게 된다라고 하면 더 이상 받지 않으니까 무조건 들어오실 수 있을 때 들어오셔라. 여러분들한테 손해 있어요 없어요? 손해 단 일도 없으니까 일단 들어오시고 잘하신, 잘하는 사람이 알려주겠다라는데 오히려 입장을 하지 못하면 손해겠죠.
방 일단 입장하고 지금 많은 구독자분들 함께하고 계시니까 지금의 이 눌린 구간이 우리에게는 보다 기회 구간이 될 수밖에 없다고. 그리고 막말로 제가 못한다 싶으면 그냥 나가면 된다. 사실 많은 분들께서 주식을 어렵게 생각하는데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거든요. 결국 뭐예요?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하면 돼요. 이렇게 쉬운 결론이 있는데도 우리가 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매수를 할지 매도를 할지 명확한 기준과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중심 없이 매매를 하다 보니까 어때요? 어 올라간다고 매수 놓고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약세일 때 매도하고 아니면 사놓고 계속 떨어지면 그냥 두시잖아. 그리고는 주변에다가 아, 나는 장기 투자자야 라고 얘기하시잖아. 이게 왜 그러겠어요? 명확한 계획, 계획과 근거 없이 매매를 하기 때문이라고. 제가 왜 이렇게 잘 알고 있냐? 저 역시 그랬습니다. 저 역시 과도하게 매매를 하다 보니까 신용 미수가 없으면 절대로 매매를 하지 않았는데 다들 아시겠지만 미수를 쓰게 된다라고 하면 이 거래를 해서 삼 거래를 하는 승부를 내야 된다고 사실상 절대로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틀 만에 수억 원 이상도 잃어봤는데 그때 당시에 진짜 아무 생각도 나지 않을 뿐더러 잠만 자게 됩니다. 그리고는 한참 뒤에 극단적인 선택까지도 하게 되는데 지금이야 추억이고 경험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때 당시에 부모님 생각에 어떻게든 다시 한번 일어나보자, 진짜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하고 원칙대로 매매를 해보자, 감정에 절대로 휘둘리지 말자. 그리고는 저만의 원칙과 기준을 세웠고 그대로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하니까 다시 일어날 수가 있었습니다. 뭐 이게 좋은 경험인가요? 좋은 경험이 아니잖아. 제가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저처럼 절대로 무너지는 경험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몇몇 분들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렇게 잘하면 혼자지 왜 남들 도와주냐? 제가 그때 당시에 느꼈던 게 아무리 긍정적인 사람일지라도 돈 때문에 극단적인 선택도 가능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혼자서 주식하는 게 얼마나 외롭고 힘든지. 그렇다고 주변에 얘기라도 했을 때 얘기도 못합니다. 그래서 저라도 우리 구독자분들의 동료이자 선생님이 되어드리려고 하는데 저도 진짜 저 같은 사람 딱 한 명만 있었다라고 하면 우여곡절 없이 실패하는 상황들이 펼쳐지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은 진짜 저라는 사람을 만났기 때문에 행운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저를 최대한 활용해서 수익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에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한 급등 종목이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떻게 된다? 무조건 수익 극대화될 수밖에 없다. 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셨다면 사실상 저의 열혈팬이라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제가 타점도 드리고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 입장까지도 도와드렸는데 당장 내 수중에 돈이 급하다, 돈이 필요하다, 수익을 하루라도 빨리 얻어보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꽤나 많으시길래 제가 고민해봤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많은 돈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상대적으로 돈이 얼마 있지 않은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두 분 다 만족시켜 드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제가 총 두 가지의 방안을 준비를 해왔는데 먼저 상대적으로 자금이 얼마 되지 않는 분들은 혹시 복리의 마법이라고 아십니까? 초기 금액을 백만 원으로 설정을 했고 제가 수익률을 삼십 퍼센트로 설정을 한 뒤에 횟수를 이십 일만 한다라고 하면 실질적으로 얼마의 최종 금액을 벌어들일 수가 있나요?
약 일억 구천의 돈을 벌어 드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백만 원이면 리스크는 적게 수익은 높게 가지고 갈 수 있는 사업 세상에 존재를 하나요? 전혀 존재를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백만 원 없어서 우리 죽나요? 백만 원 없어서 우리 죽어요? 딱 백만 원 가지고 단타해서 딱 이십 일만 일억 구천 만들어 보자고요. 목표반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냐? 지금 위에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일육이 팔칠공육 번으로 성공이라고 성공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아직까지 눌러주시지 않으셨다라고 하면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목표반 통해서 돈이 어느 정도 준비가 됐거나 혹은 내가 돈이 많다 그러면은 우리는 복잡하게 일을 할 필요성이 없습니다. 여러 종목 볼 필요성이 없어요. 딱 한 종목만 보면 된다. 딱 한 종목. 어떤 종목이냐? 무상증자. 딱 이렇게 네 글자 말씀드리면 어떤 생각이 드시죠? 어려우시죠? 네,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보통 주변에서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정말 많은 돈을 벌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거의 대부분 이 무상증자로 인해서 돈을 벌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천 퍼센트 가는 종목 드리겠다. 근데 우리는 딱 안정적으로 몇 프로만 먹자? 사백 퍼센트만 먹자고요. 제가 안정적인 무상증자 종목을 드리겠다고요. 현재 이 종목은 어느 정도의 바닥이 잡혔고 세력들도 매집이 거의 끝마치기 일보 직전이면서 동시에 기업도 무상증자 하기 일보 직전이다. 빨리 받아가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빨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처럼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일육이 팔칠공육 번으로 선물이라고 문자 보내놓으시면은 제가 안정적으로 네 배 벌어볼 수 있는 무증 종목 받아보고 싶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세력 매집 무증 종목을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방송 잘 챙겨보시라고 세력 매집 무증 종목 알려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세력 매집 무증 종목들이 오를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요. 과거 이름은 노토스로 현재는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이라는 종목은 일 대 팔로 무상증자를 결정을 한 후에 실질적으로 주가가 천 퍼센트 넘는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실제로 저희는 발표가 나오기 직전인 언제 매수를 했다? 오월 이일 날 말씀을 드리고 실질적으로 종목 어떻게 됐다? 이렇게 큰 폭의 상승 구간을 가지고 갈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거 끝까지 먹지 말고 딱 안정적으로 네 배만 먹고 나오자고요. 이 종목 말고도 저희 방에서 실리콘투라는 종목을 말씀을 드리고 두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서 얼마나 올랐는지 보세요. 삼월 이십일일 날 실리콘투 말씀을 드리는 거 확인되시죠? 구독자 몇 분이나 계세요? 천오백사십칠 분 계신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시점에 말씀드리고 실제로 종목이 어떻게 됐다? 쫙 올라줬다라는 겁니다. 딱 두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서 안정적으로 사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 구간이 보이는 거 확인이 되시잖아요. 지금 드리겠다라는 종목도 어느 정도의 바닥이 잡혔고 세력들도 매집이 거의 끝마치기 직전이면서 동시에 기업도 곧 무상증자 발표하기 일보 직전이니까 지금 바로 받아가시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종목 받는 방법 간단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 개인 휴대폰 번호 공일공 칠일육이 팔칠공육 번으로 선물이라고 선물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세력 매집 무증 종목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